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사 장세진입니다. 속거나 사기를 당하는 사건들을 보면 남이 일방적으로 속이거나 뒤통수를 치는 경우가 있고, 또 내 꾀에 내가 빠지는 경우도 있으며 일종의 배신을 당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런 사건과 연관성이 있는 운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사기를 당하는 것을 가장 조심해야 하는 대표적인 운은 바로 편인운이라고 할 수 있죠. 타인에게 사기를 당하거나 속임수에 넘어가거나 나쁜 꾀임에 빠져 곤란해지는 작용이기도 한데요. 편인작용으로 일어나는 사기나 속임수의 형태는 주로 내가 함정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서 계약이나 그에 대한 정보들이 가짜이거나 거짓된 모습으로 계획된 것이 많고 뭔가에 홀리듯 서명을 하게 되는 양상이죠. 아니면 애초에 상대방이 문서를 빠뜨리거나 실수로 정보를 잘못 주어 번거로운 과정이나 답답한 상황이 드러나기도 하는데요. 잘못하면 사업적으로는 부도로 연결되기도 하므로 현금 흐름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상관운에 나타나는 속임은 사실 사기라고 하기엔 좀 무리가 있기는 하지요. 타인으로 인한 피해라기보다는 내가 무리하거나 신중하지 못해서 실수하거나 속임수 등에 빠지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뭘 몰라서 속거나 당한다기보다는 처음부터 문제가 있는 것을 알았지만 괜찮겠지 하는 마음에 뛰어들었다가 문제가 생기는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눈 뜨고 코 베이는 상황이라 할 수 있죠. 애초에 무리수 편법, 위법임을 알고 시작했지만 또 내가 가담하는 일이 불법임을 인지하고도 한 발 담갔다가 곤란한 상황에 빠지는 것입니다. 천살은 누군가가 사기를 꾸미거나 속임을 당하는 개념은 아니지요. 천살이란 하늘이나 임금님으로도 묘사되는데요. 마치 임금님을 등에 업고 의기양양하게 지내다가 임금님이 떠나고 나면 내가 그동안 설치됐던 행동들이 원인이 돼서 지탄을 받거나 배신을 당하는 것입니다. 대놓고 사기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믿었던 가까운 인간관계에 대해서 배신감이나 회의감, 허탈감이 드는 모습이 되는데요. 뒤통수를 맞는 것처럼 나타나기도 하지요. 예를 들어 직장에서 잘 끌어주던 사람을 믿고 따랐지만 전과 다르게 홀대하거나 배신하는 것처럼 처음부터 계획된 것이 아닌 어쩔 수 없이 나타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겁재운도 사기처럼 느껴지는 운이지요. 그런데 겁재는 사기라고 하기는 좀 어려운데요. 엄밀하게는 사기는 아니지만 사기라고 느끼는 것입니다. 겁재는 비견과는 다르게 서로 합의해서 배분하는 것이 아니라 강제로 배분을 하지요. 그래서 내가 손해를 보고 당한 것 같은 기분이 돼서 피해의식이 생기기 때문에 사기처럼 느껴지는 것인데요. 사실 얘기를 들어보면 철저하지 않은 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익의 배분에 대해 명확하게 하지 않은 관계로 상대방이 이런저런 이유를 대면서 더 많은 이익을 챙기는 모습을 보고 사기를 당했다고 생각하는 경우입니다. 형살이란 극단적으로 치우치는 기운을 깎고 다듬고 조정하며 바로 잡는 것이지요. 형살 운에는 휘말리는 모습이 많이 드러나는데요. 상대방이 속이려는 의도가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일이 잘 진행되다가 삐걱대는 과정이 생기면서 깎고 다듬고 조정하고 조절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조정과 합의가 잘 되면 별 문제가 없지만 합의가 잘 되지 않으면 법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송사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결국에는 합의에 이르는 모습이지만 형사를 사기라고 보기보다는 다툼이나 갈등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천라지망 또한 엄밀히 사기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천라지망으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작용 중에 사기의 형태가 드러나기도 하지요. 믿고 돈을 맡겼던 계주가 먹고 튀는 것도 천라지망이 사기로 드러나는 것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시야가 확보되지 않은 불확실하고 불안정한 상태에서 무리하고 설치는 데에서 오는 문제라고 볼 수 있지요. 그래서 조심하고 대비를 철저히 해야 하지만 방심하고 행동하다가 생기는 문제가 천라지망 작용으로 속는 것입니다. 보통은 평소대로 하던 것이 문제를 일으키지요. 예를 들어 평소처럼 주차금지 구역에 주차를 했고 음주운전도 슬쩍슬쩍 했지만 오늘따라 단속에 걸리는 등의 형태입니다. 잿살은 엄밀히 말하면 사전적인 의미의 사기는 아니지요. 내게 주도권이 없는 상태에서 주변과 상대의 눈치를 이리저리 보는 과정에서 내가 잘못한 것이 없어도 당하는 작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조심해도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이 문제에 대한 해결을 하더라도 피해를 보게 되지요. 마치 상대방을 도와줘도 오히려 범인 취급을 받는 억울한 상황과 비슷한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재성이 임명하는 운이지요. 재물은 재물로 통칭되므로 바로 재물사기인데요. 보통은 내가 욕심을 내고 그것이 원인이 되면서 큰 손해로 이어지는 사기입니다. 내 능력보다 무리하게 일을 키우고 자금을 끌어오고 많은 돈을 탐내다가 뒤통수 맞고 사기를 당하는 일로 드러나는 경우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풀이를 할 때 주의할 점은 이런 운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구나가 아니라 이런 운의 저 부분을 조심해야 하는구나 하는 식으로 좋은 것은 추구하고 나쁜 것은 피하는 관점에서 설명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명조는 유월에 태어난 정미일주 남명으로 재다신약 사주이지요. 천간에 경금재성이 투출했는데요. 연간의 비견 정화가 있고 무관성 사주입니다. 원국의 식상이 발달해 흔히 볼 수 있는 전형적인 사업형 사주인데요. 식신생재가 되었다고 해서 무조건 돈 잘 벌겠다고 통변하면 안 됩니다. 을사대운 천간은 합도하고 편인 도식도 있고 사화는 연월지 사유반합 그리고 원진이 형성되지요. 여기서 사화를 잘못 해석하면 사주의 해석이 백팔십 도 달라지게 되는데요. 사화 속 경금을 보고 욕심을 냈다가는 오히려 탈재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신약한 사주에 일간의 왕지운이 들어와서 돈 먹을 힘이 생겼다고 볼 수도 있고 사유반합으로 돈그릇을 키워놓기도 했고 남을 이용해서 돈 벌 수 있는 운이라고 보기 쉬운데요. 절대 그렇지는 않습니다. 세운으로 을해년이 오게 되면 천간합이 일어나고 지지 해수 정관은 술미형을 유발하지요. 이때 회사 망하고 이혼했다고 하는데요. 천간의 을목과 경금에는 많은 숨은 뜻을 포함하고 있지요. 돈 벌 수 있는 사주인지를 판단할 때 재성 외에 관성, 인성, 식상을 보게 되는데요. 이 글자들이 사주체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봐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